오늘 좀 중국 얘기 좀 하려고요. 여러분, 우리가 있잖아요. 어렸을 때 역사 배울 때 식민지 침탈할 때 철도 먼저 깐다 그러잖아요. 근데 여러분 그거 조금 좀 잘못 가르치고 있어요. 철도 까는 게 식민지 정책 맞는데 그 철도 까는 것 자체에 주목하면 안 되고요. 그건 물류를 장악하려고 한다. 물류를 장악한다는 건 뭐죠, 여러분? 상업적 이익을 독점한다는 거고요. 상업적 이익을 독점한다는 거는 그 다음에 이제 금융적 이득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부가가치는 크게 세 개를 봐야 돼요. 물류, 상업, 그 다음에 제조, 산업, 그 다음에 금융, 이렇게 세 개로 봐야 됩니다. 그래서 식민지와 관련돼서는 이 세 가지를 장악하려고 하는 행동을 한다. 이 얘기를 꼭 해야 돼요. 상업, 산업, 금융, 이렇게 세 개요. 이렇게 되는 건데, 자, 이게 여러분 그냥 옛날 얘기다 생각하고 머가리 없이 있다가는 큰일이 나는 겁니다. 보실래요? 영국입니다. 영국 핵심 물류센터 등 부동산 250여 곳이 중국 정부가 소유하고 있다. 지금 영국이 발칵 뒤집혔어요, 여러분. 지금 영국이 발칵 뒤집혔습니다. 왜? 자기네들이 머가리 없이 있다가 자기네들이 역으로 지금 자기네들이 했었던 식민 통치 방법을 역으로 당하고 있어서 띵. 그래서 가디언이 보도했습니다. 10여 개의 기업 명의로 사들였다. 사실상 중국 정부가 소유주인 중국의 기업 10개 정도가 영국의 부동산 250곳 이상을 소유하고 있는데 중요한 게 뭐냐고요? 중요한 게 바로 물류기지, 물류센터 등 핵심. 그래서 물류센터 등 핵심이라고 해서 있는 거에서 결국은 뭐냐면요, 여러분. 도매, 소매의 핵심 지구들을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소매점 집결지역, 산업지역, 그리고 사회 기반시설 이렇게 공략을 했다. <laughs> 그런데 여러분 지금 저는 이거 그래서 이렇게 콧소리를 큰 낸 게 뭐냐면, 그래도 영국에선 이렇게 보더라도 나오지. 우리나라는요, 여러분, 우리나라는 이거 지금 모니터링 자체가 안 되고 있어요. 중국 애들이 우리나라에 그냥 아파트 산다 뭐다 이렇게만 되고 있는데, 제가 그랬잖아요, 여러분. 아니 어느 순간 저기 훠궈집들이나 이런데 식료품을 우리나라 식료품 도매상이 아니라 자기네들이 도매를 하더라. 중간재들을. 훠궈집들이나 이런 거 쫙 생겼는데 거기 식자재 유통업을 독자적으로 하는데, 그러면 걔네들이 식자재를 고기만 유통을 하느냐, 훠궈집에만 유통을 하느냐 아니죠. 훠궈집을 중심으로 식자재 유통의 기반을 만든 다음에 일반 우리나라의 다른 식자재 유통업들도 점점 점점 번져나가겠죠. 여기서 중요한 건요, 우리나라의 식자재들, 특히 상업공간에서 식자재들은요, 여러분 어디서 많이 와요? 산둥에서 옵니다. 산둥. <laughs> 산둥 여러분 이거 잘 보세요. 산둥반도.
이걸 왜 잘 보라고 했냐면요. 제가 여러분 보세요. 이게 우리나라하고요 위도가 같아요. 여기 보시면 여기가 우리가고요 위도가 같다고요. 위도가 같다라는 건 뭐냐면요 여러분, 우리나라에서 나는 식품들이 거의 비슷하게 나고 저기가 훨씬 더 가격이 싸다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여기서 보면 여기서 오는 배추니 뭐니 기타 등등 우리랑 거의 위도도 같고 뭐해서 비슷한 토양과 비슷한 작물이 나는 여기서 이렇게 배 타고 와가지고 식자재가 이렇게 와서 대한민국의 상업 공간들 집에서 하는 거야. 우리가 원산지 확인하고 기타 등등 하는데 싼 게 장땡 아닙니까? 식당들에 공급되는 식자재를 중국이 여러분 유통망을 다 장악하고 생산 유통 이렇게 쭉쭉쭉쭉 하면 이게 우리나라 이제 농안법이다 뭐다 해서 우리나라 식품 유통이나 기타 등등이 엉망진창이죠. 소비자들 뒤통수 치는 이런 구조잖아요. 이게 빈틈이야. 이런 빈틈에 지금 얘네들 쑥쑥 들어오는 거라고요. 확인해 봤나? 이거는 제가 이런 거 있잖아요. 제가 이런 것들에 대한 감을 잡고 있는데 이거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해도요, 대한민국의 모니터링 시스템이 작동하고 있지가 않아요. 정부 부처, 그 다음에 행정기관, 지자체들 각자 다 흩어져 있어서 이거에 대해서 제가 파악을 할 수가 없더라니까. 그럼 누군가는 파악을 하고 있냐? 아니야. 정당에서 파악하고 있을까요? 이거는 제가 민주당 때 얘기한 거예요. 민주당, 야, 이거는 아닌 것 같은데 당 차원에서 이거 민주연구원이나 기타 등등 파악하니? 제가 그때 민주당에서 나름 꽤 큰 스피커였잖아요. 그래서 여기저기 확인했어. 안 해. 민주당. 그럼 국민의힘 여기 넘어왔잖아요. 여기서도 지금 나름 중요한 스피커잖아요. 그래서 몇 명한테 물어봤어요. 뭐 당 관료들이나 기타 등등 이런 거에 귀등으로도 안 들어. 그럼 지자체에서는요. 국회에서는 이거 상임위가 어디야? 이런 부분에 있어서 뭐 해양수산부인가요? <laughs> 어디요? 이거 지금요 파악 안 되고 있다고 봐야 돼요. 모니터링. 그러니까 저는 제일 그러는 게 이게 식자우환이라고 가끔가다 제가 얘기를 듣는데 이게 뭐가 식자우환일 게 있어. 우리가 식민지배라는 거에 대해서 다 알고 우리가 먹고 사는 거라는 거에 역사에서 보면 철도를 깐다가 아니라 유통망을 장악한다라고 배우면 간다. 그건 여러분 그것만 되면 그 다음에 여러분들도 저보다 못날 게 하나도 없는 거기 때문에 다 유통업 하시고 하시는 분들은 다 알지. 맞아. 그렇게 되는 거지. 제가 말하는 게 이게 어렵나요? 싼 물건 들여와다가 지네 유통망으로 지네 식당으로 구석구석 되면 그 식당에 가는 김에 이게 그럼 규모의 동선이 생기고 규모의 경제가 생기잖아요. 중국 식당에 들어가는 뭐 식자재하고 배추하고 우리 여기 있는 배추가 다를 필요가 없잖아요. 그러면서 이렇게 하는 겁니다. 아, 지금 우리 저기서 자재 받는데 어휴, 사장님 훨씬 더 싸요. 그러면서 옆 가게 옆 가게 옆 가게 쫙 번지는 거지.
이런 걸요, 여러분. 이러다가 잣대는 거라고요. 이렇게 하다가 잣대, 상업 공간에 그렇게 네트워크를 하나하나 소매 단위로부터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제 그런 큰 물류를 이렇게 다 하다가 이제 이마트나 홈플러스나 이런 데도 얘네들한테 잡아 먹히는 거야. 얘네들은 바닥을 훑잖아. 아, 바닥을 훑고 이렇게 영업을 하는데. 그래서 지금 여기 영국에서 지금 가만히 있다가 이 중국 투자공사가 소매점 집결 지역에 투자했고 산업지구 투자하고 차이나타운 이렇게 연결되어 있고 사회기반시설 네트워크에 사회기반시설 주로 이렇게 나들목이라고 하죠. 램프 뭐 이렇게 되고 인터체인지. 그런데 여러분 뭐가 있어요? 물류센터가 있잖아. 사방팔방으로 뻗으니까 물류센터, 물류창고 이런 거 있잖아요. 그거를 이렇게 하나하나 장악해 나간다는 겁니다, 여러분. 영국이 발칵 뒤집힌 거죠. 영국이 발칵 뒤집힌 겁니다. 자기네들이 식민의 대상이 된 거거든. 여기서 말하는 건 식민이란 건 사람이 이주하는 게 아니라 상업적 이득을 취하려고 하는 트레이드 포스트를 세워서 이 마진을 잡아먹는 그거를 영국을 상대로 중국이 하고 있었어. 헉 하는 거지, 헉. 헉. <laughs> 네. 그리고 더 중요한 건 뭐냐면 중국 애들이 이런 기업들이, 이런 부동산 투자를 하는 기업들이 그냥 다 따로 있는 게 아니라 공산당 산하라고요. 중국은 이 국가의 기업들이요. 이 국가 자체도 공산당이 지배를 하는 거고, 공산당이, 우리는 시민사회가 국가를 만들지만 중국이나 북한은 공산당이 국가를 만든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국영기업은 사실상 공산당 기업이고, 공산당 애들은 종합적으로 다 계획을 한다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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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단순히 이윤을 하는 게 아니라 스파이 활동까지 다 한단 말이에요. 지금 서방 국가들이 머가리가 깨진 거야. CIC 중국 투자공사라고 하는 여기에 영국만 당했을까? 우리나라는요. 우리나라는 중국 은행까지 들어와서 그 중국 은행의 정치인들, 중요 정치인들의 자식들이 그 회사를 중국은행에 다니는데, 그래서 이거 특혜 아니야? 특채 아니야? 이런 얘기까지 나왔던 대한민국이 얼마나 머가리 깨진 상태에서 중국 애들한테 당하고 있는지, 아, <laughs> 답답해 뒤지겠네. <laughs> 이해가 다 되죠, 여러분. 제가 말하는 게 오늘 어떤 놈이 뭐 가짜뉴스 유통하고 뭐 슈퍼챗 1위에서 좋겠다 그러는데, 여러분 제가 슈퍼챗 1위 하는 게 가짜뉴스가 아니잖아요. 클래스가 다른 주요 대한민국의 주요 언론들이 얘기하지 않는 찐 얘기들을 하는 거지.
좀 관심 좀 가져주세요, 여러분. 우리 주변에서 벌어지는 일이고 진짜 어디까지 얘네들이 들어왔는지 모릅니다. 제가 이거를 경악을 했었던 게 남양주, 아주 구체적으로 얘기할게요. 남양주 다산 신도시에 현대 프리미엄 아울렛이 오픈을 한 날 나이키나 뭐 기타 등등 몇몇 제품들이 그걸 했어요. 선착순 몇 명 하면서 거기서 행사 상품을 팔았거든요. 행사 상품을 팔았는데 걔네들이 그거에 그 봉고차라고 하면 그런가? 스타렉스 이런 거 쫙 중국 애들이 타가지고 줄을 선 다음에 그때 따이공들이 와가지고 줄 서가지고 그걸로 사재기라고 훅 가더라니까. 그래서 내가 애들이 그거 저희 그때 직원들이 거기서 했다가 애들 그랬어요 라는 얘기를 듣고 따이고 중국 애들이 와가지고 거기 있는 거 행사 상품 싹 다 걷어갔다는 얘기 듣고 제가 그랬죠. 딱 한마디 했죠. 이런 쌍시옷 비읍을 했다고. 이런 그러면서 도대체 이런 행사를 하고 뭐를 할 때 이런 물건을 걷어가고 그걸 다시 재유통시킬 거 아니에요. 우리나라에서 지금 여러 resell 시장이 점점 커지고 있는데 그 resell 시장에 그냥 대한민국 애들인지 대한민국에서 resell 시장을 하고 있는 조선족 애들이나 중국 애들이 어느 정도 되는지도 한번 파악을 해야 되고, 그리고 이런 식으로 움직이는 스타렉스 타고 우르르 왔다고 하면 분명히 대한민국에서 유통이나 기타 등등의 면세점 털어먹는 따이궁 이상으로 국내 유통에 대단히 큰 규모로 얘네들이 자리를 잡고 있다는 얘기인데, 도대체 이거에 대해서 뉴스 보도도 뭐 어떤 리포트도 본 적이 없어. 정부기관에서 파악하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헐랭하게 중국 애들이 마음대로 하고 다녀도 되는 나라입니까? 이 나라가? 진짜 그래도 우리 상관없어요? <laughs> 아이고, 제가 이거 오늘 이 뉴스를 보고 이 뉴스 하나를 가지고 이렇게 또 털었네요. 털었는데 <laughs> 이건 그냥 제가 가볍게 얘기하지 말고 여러분들 주변에서 보시고 저한테 제보도 좀 해주십시오. 제가 보기엔 되게 심각해.